자, 오늘 다니엘서 여섯 번째입니다. 역사의 주인이 누구인지 알아보라. 다니엘서 오 장에 있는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제목을 보시면서 역사의 주인이 누구인지 알아보라. 이거를 보시면서 그럼 아, 역사의 주인은 누군가. 여러분 아셨죠? 그렇죠? 근데 이것만 듣고선 알면은 여러분은 오십 점이야. 이거를 듣고 또 뭐를 더 깨달아야지 될까요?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면은 역사의 주인이 누군가 알아보려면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가라고 얘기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야지 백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 사람, 인물들은 사람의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역사를 이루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인류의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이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이시라는 것은 불변하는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역사 속에서 역사의 주인께서 하시는 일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그분의 의도와 나아가시는 방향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역사 속에서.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공부를 합니다. 고대사, 중세사, 뭐 근대사, 현대사, 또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현재의 역사도 우리가 바라야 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알아야 됩니다. 또한 역사뿐만이 아니라 내 개인의 삶 속에서 또한 우리 주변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각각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어떻게 일을 하시는 것을 깨닫는 것이 우리가 또 중요하게 여겨야 될 일입니다. 그런데 이 일을 하지 않은 일이 지금 오늘, 어, 다니엘서 오 장에 나오는 그 벨사살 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니엘서 오 장의 시작은 어떻게 시작하냐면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천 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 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라고 오 장 일 절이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서 바벨론 제국의 왕이 벨사살로 바뀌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바벨론 제국을 세운 첫 번째 왕이 누구라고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느부갓네살. 자, 역사를 보면 느부갓네살이 죽은 뒤에 바벨론에는 네 명의 왕이 지나갔다고 합니다. 먼저 느부갓네살 왕의 아들인 마르둑이 이 년을 통치하다가 느부갓네살 왕의 사위에게 암살당하고 무력으로 왕권을 잡은 사람이 네리그리살이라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사 년을 통치했대요. 그리고 나더니 다음에 다시, 어, 라비사 마, 마르둑이라 그러니까 아마 그 마르둑과 연결이 돼 있는 거 보니까 다시 그 통, 창탈을 한 것 같아. 근데 구 개월을 통치를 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 개월을 통치하고 네 번째 왕이 나보니두스, 나보니두스라는 사람이 왕이 됐는데 이제 잦은 정권 교체로 나라가 불안정한 그런 상태인데, 이 마지막 왕인 나보니두스는 왕이 된 다음에 그 왕의 자리에 정통성을 갖기 위해서 느부갓네살의 딸과 결혼을 해서 낳은 아들이 벨사살, 오늘 오 장에 등장하는 벨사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은 벨사살의 아버지 시대에 망했기 때문에 벨사살을 바벨론의 정식 왕으로 부를 수 없었던 거예요. 그의 아버지 이 나보니두스는 전쟁을 많이 한 왕으로 통치기간 십칠 년 동안 십 년은 밖에 나가서 거의 전쟁터에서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전쟁터에 나가니까 내정을 다스릴 사람이 없으니까 그 내정을 다스리라고 위임을 받은 자가 아들 벨사살이라는. 그러니까 왕은 아니지만 아버지의 대리자 역할을 하게 된 것이 지금 다니엘서 오 장에 시작되는 역사적인 배경이란 말이에요. 지금 아버지 나보니두스 왕의 막강한 대적인 누구하고 싸우냐면 메대와 바사. 그러니까 이게 페르시아가, 바벨론이 망하면서 페르시아가 출현하기 위해서는 지금 그 사이에서 지금 전쟁을 하고 있다면, 그러니까 바벨론은 망하고 페르시아는 신왕국으로 떠오르는 그 시대에 이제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 아버지는 나가서 싸우고 있는데 아들 벨사살은 뭘 하고 있느냐? 큰 잔치를 베푸고 향락의 절정을 누리고 있는 것이 다니엘서 오 장의 시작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벨사살이 그의 왕국 전체가 위협을 받는 바로 그때 술에 취해 있다는 것을 어떤 정치적 지도자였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서 오 장은 느부갓네살과 벨사살 왕을 비교해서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지금 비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은 다른 나라의 종교에 관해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탈취해왔던 성전 기구들을 어떤 장소에 보관해 놨어요. 보관해 놨는데 이 벨사살은 똑같은 물건을 의도적으로 조롱하고 신성 모독 행위에 직접 그 기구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이 다니엘서 오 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성전 기물, 뭐 예배를 드릴 때 사용하는 기구들이 이걸 금전적인 가치로 따진다면 뭐, 뭐 그렇게 크게 되겠습니까? 그렇게 크게 안 되는데, 이것은 물질적인 어떤 금전적인 상징, 가치의 상징보다는 상징적인 의미가 굉장히 강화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신들의 나라의 국기를 찢거나 불태우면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난리가 나죠. 그렇죠? 그 뭐, 그 헝겊으로 만든 그 국기가 뭐 얼마나 된다고 그거 불었던, 그건 뭐냐면 상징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기를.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전의 기구를 빼앗겼다는 것은 우리는 그렇지 않더라도 세상은 어떻게 인정을 하느냐? 하나님의 여호와가 다른 신에 비해서 열등하다는 것을 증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빼앗겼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패배이며 수치인 것이에요. 그리고 이 벨사살이 유대인에 대한 생각이 어떠한지를 알려주는 대목이 이 술 잔치를 벌이고 있다가 벽에 손으로 막 글씨가 쓰여지는 걸 보고 놀라서 이제 그것을 해석하기 위해서 다니엘을 부릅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을 부른 자리에서 벨사살 왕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다니엘서 오 장 십삼 절에 이에 다니엘이 부름을 받아 왕의 앞에 나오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되 네가 나의 부왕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부왕이면 아버지를 얘기하는데 이제 아버지라고 하지만은 그 느부갓네살을 얘기하면 자기 진짜 할아버지 정도 되지만은 그냥 나의 그 아버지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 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여러분, 이 말을 들으면서 이게 어떻게 존중하는 분위기가 듭니까? 어떤, 어떤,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 드시죠? 굉장히 조롱하고 아주 깔보는 그러한 그 뉘앙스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있어서 어떠한 존재였습니까? 적어도 다니엘이 섬기는 하나님에 대해서 느부갓네살은 함부로 하는 자들에게 내가 목숨을 아주 그냥 가만두지 않겠다고 예를 정도로 그렇게 존경을 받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벨사살 앞에 서 있는 지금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앞에 있었던 다니엘은 청년 시대와 어떤 젊은 시대를 지났지만 지금 벨사살 앞에 있는 다니엘은 거의 팔십에 가까운 노장입니다. 그 노장 앞에 벨사살이 지금 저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니엘을 비꼬는 것뿐만 아니라 이미 한 세대 전에 니네들이 믿는 하나님은 패했고, 그래서 놀림과 비웃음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무력한 하나님에 대해서 노골적으로 조롱하고 있는 그러한 상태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 조롱을 극대화하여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다니엘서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이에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 탈취해온 금 그릇을 가져오매 왕이 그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니라. 그걸 하다가 지네들이 막 술잔으로 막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그거를 또 우상에게 숭배하는데 그 하나님의 있는 성전 기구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로서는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는 아주 대해 어떤 모멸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벨사살의 이런 신성 모독은 살아계신 하나님께 속한 것을 취해서 자신들이 생각하기에 아무런 힘이 없는 하나님을 조롱하기 위해서 타락하고 퇴폐적으로 그것을 사용하는 행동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호와가 시대에 뒤처져졌고 더 이상 영향력이 없고 무능하다고 믿었기 때문에 여호와의 이름과 여호와의 것들을 즐거움이나 쾌락을 위해 악의적인 목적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일을 할 수 있는 근거, 지금 자신이 누리고 있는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그 벨사살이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그 근거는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자신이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은, 모든 권력과 지금 이 부귀영화는 뭐냐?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신에서 근거가 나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괜찮아. I am alright. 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은 지금도 여전히 세상의 모든 독재들에게, 독재자들에게 계속되고 있습니다. 나만은 성공할 거야. 나만은 괜찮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조롱하고 자신들의 퇴폐적인 목적을 위해 사용하고 있을 때 다니엘서 오 장 오 절, 그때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아마 이렇게 손가락에 나와서 막 그 글씨를 썼을 것 같아요. 우리는 지금은 그거를 본다 그러면 그렇게 놀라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얼마나 이 아이피 시설이 그 발달을 했기 때문에. 하지만 그때 사람들은 아마 굉장히 놀랐을 것입니다. 그러게 되면 그때 그 서든이라고 그러는데 갑자기 그렇게 이제 그 모독을 하고 있을 때 그렇게 나타났는데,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은 모욕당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걸 기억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심판이 확실하다는 진리를 가리키는 지금 굉장히 엄중한 살아있는 지금 실시하는 실교육이 실시되고 있는 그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오 장 육 절에 그것을 본 이 왕이 즐기던 얼굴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여러분, 이 사람이 지금 어떤 상태라는 거 지금 할 수, 기억할 수 있어요. 술을 먹고 놀다가 왕이 벽에 쓰여진 글을 보고 얼굴빛이 바뀌게 되는 건 얼굴빛이 아마 하얗게 질렸다는 그런 거예요. 새파랗게. 그리고 생각이 번민하다는 것은 멘붕 상태가 됐겠죠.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아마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돼요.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는 상태에다가 육신적으로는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다는 게 난 뭔지 모르겠어요. 넓적다리 마디가 어떻게 <laughs> 녹는지 어쨌든 힘이 없어져서 후들후들 거리면서 무릎이 서로 부딪힌다는 거면 다리가 아마 후들후들거려서 제대로 서 있을 수 없는, 무릎에 힘이 빠져서 어쨌든 서 있을 수 없는 그런 상태는 건 거예요.
그러자 이 왕은 느부갓네살이 했던 것처럼 그것을 해석을 해야 되는데 해석할 수 사람이 없으니까 무슨 짓을 합니까? 바벨론에 그 느부갓네살이 맨 처음에 했던 것처럼 술객이나 점쟁이나 지혜자들을 해석을 명하고 해석하는 자들에게 내가 상을 줄 테니까 이걸 해봐라. 그리고 세 번째 실력자로 내가 너희들을 삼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것을 해낼 수가 없어요. 근데 이 벨사살이 왜 세 번째 실력자로 삼을 것이냐 얘기한 건 자기가 두 번째 실력자라는 거야. 첫 번째 누구야? 자기 아버지 나보니두스 왕이 첫째고, 자기는 실제적인 왕은 아니니까 둘째이고, 그다음에 셋째 실력자로 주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느부갓네살이 죽은 후에 잦은 정변을 통해서 왕권 교체로 인해서 매우 불안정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이 불안정한 정세 속에서도 공직을 계속하고 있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누구냐? 다니엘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은 다니엘을 보면서 다니엘은 역사 속에서 무언가를 말하고 있는 배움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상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고 알아야 하는 이유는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가르침과 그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크리스천이 되고 난 다음에 가장 후회하는 것 중에 많은 것 중에 하나가 학교 다닐 때 역사 공부를 좀 열심히 할 걸. 그때는 이런 관점에서 역사를 배우지 않았습니다. 한국사든 세계사든. 근데 지금 이런 관점을 가지고 세계사를 공부한다면 굉장히 깊게 재밌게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 벨사살은 역사를 통해서 아무것도 배우려고 하지 않았어요. 벨사살이 느부갓네살로부터 직접 가르침을 못 받았다고 할지라도 다니엘에 대해서는 전혀 전하여 들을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게 오랫동안 공직에 있는 사람인데. 그런데 그는 하나님을 조롱하고 무시했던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러한 상태에 그 아무도 이제 해석을 할 수 없고 그런 어려운 상태에 있는데, 반면 그의 아내가 다음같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오 장 십 절, 십 절에서 십이 절에 왕비가 왕과 그의 귀족들의 말로 말미암아 잔치하는 궁에 들어왔더니 이에 말하여 이르되, 자, 이 왕비가 하는 말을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정말 어떠한 느낌으로 얘기를 하나요? 한번 들어보세요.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자, 아까 지금 막 넓적다리가 풀리고 막 부들부들 떨리고 막 이랬는데 와갖고 뭐라 그럽니까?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의 생각을 범민에게 하지 말며 얼굴빛을 변할 것도 아니니이다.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곧 왕의 부친 때에 있던 자로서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신들의 지혜가 같은 자니이다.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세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의 어른을 삼으셨으니 왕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하는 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풀 수 있었나이다. 이제 다니엘을 부르소서. 그리하면 그가 그 해석을 알려드리이다 하니라. 자, 벨사살의 아내, 그러니까 결국은 보면은 느부갓네살의 아내 손, 손자급 되는 어쨌든 그 여자는 벨사살과 똑같은 위치인데 벨사살의 아내 되는 왕비는 느부갓네살과 직접 이걸 배웠겠습니까? 벨사살과 느부갓네살 아내의 차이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 아내는 역사를 통해서 시간의 흐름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그래도 어떠한 역사가 있다는 것을 알고 배우려고 했던 점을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때 느부갓네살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기억하는 벨사살의 아내가 이제 이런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을 그러자 이제 이 얘기를 들은 다니엘이 벨사살 왕을 부릅니다. 벨사살이 다니엘을 부릅니다. 그래서 아까 첫 번에 맡은 것처럼 부름에 받고 왔어도 뭐라 그냐, 굉장히 비아냥거리는, 네가 내 아버지가 너를 유다의 그 자손 중에서 포로로 잡혀온 중에 유다의 너냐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해몽을 잘하니까 저 벽에 글을 쓰여진 거 해석하면 내가 큰 상을 줄 것이다. 그리고 속히 그 뜻을 풀어봐라 라고 얘기했을 때 여러분이 다니엘 같으면 기분이 어땠을까요? 나 같으면 해석 안 해줬을 것 같아. 응? 굉장히 기분 나빴을 것 같아요. 아주 하나님에 대해 조롱하며 무시하는 태도 같아서 굉장히 분노했을 것 같은데 아마 다니엘도 마음이 평안했던 것 같진 않아요. 그의 대답이 어떻게 되면 뭐, 대답이 오 장 십칠 절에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예물은 왕의 친히 가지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그 해석을 아뢰리다. 자, 그래 그 잘난 재물은 너나 다 가져. 난 필요 없어. 또 나한테 준다는 그 상급 세 번째 지도자 필요 없어. 다른 사람한테 줘. 내가 그 이거 안 한다 그래도 어, 안 받을지라도 내가 해석은 해줄게. 자, 다니엘의 태도가 어떤지 여러분 마음속에 한번 비교해 보세요. 자, 여러분이 이걸 보면서 느부갓네살이 꿈을 꿨을 때 해석해 주던 다니엘의 태도와 벨사살에게 지금 하는 이 다니엘의 태도가 어떤가 한번 비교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느부갓네살에게 했을 때는 좀 애절한 마음이 있었어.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기도를 해주면서 이 재앙이 너한테 안 오기를 내가 바라겠다 하는 그런 심령으로 가르쳐주고 했었는데, 지금 오 장에는 다니엘은 그런 것이 없이 그냥 하나님의 거룩하신 불가피한 심판에 관한 말씀을 그냥 선포하는 그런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벽에 쓰인 글을 읽고 해석하기 전에 너의 아버지 느부갓네살에게 있었던 일을 다시 언급하면서 강조합니다. 어떤 얘기를 하냐, 너희 아버지에게 주었던 이 바벨론이라는 선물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데 그 선물을 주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선물 자체가 느부갓네살에게는 뭐냐? 몰락이 되었다. 따라서 너희 아버지는 느부갓네살은 치욕적인 정신, 미쳤었잖아요. 정신병을 앓게 된 후에 하나님의 참된 정체성과 주권을 인정하게 되었다는 얘기를 다시 리마인드 시켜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뭐라고 생각하냐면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 전도의 메시지라고 보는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벨사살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벨사살은 느부갓네살 시대의 역사를 통해서 잘 알고 있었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악행을 답습하면서 그 조상의 길로 갔던 것으로 가고 있습니다. 인간이 역사를 통하여 배우는 한 가지는 인간은 역사를 통해서 아무것도 배우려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나만은 예외일 것이라는 그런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라고 얘기합니다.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능히 낮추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알면서도 여전히 자신이 전임자였던 느부갓네살을 낮추셨던 살아계신 하나님을 오만하게 조롱을 지금 계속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장 이십삼 절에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으며 하나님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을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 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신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뿐 아니라 자신을 높이고 도리어 하나님의 성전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을 조롱하는 도구로 사용하고 있다고 지금 질책을 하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을 인정했지만 벨사살은 지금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자신의 다음 숨조차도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숨을 쉬고 이렇게 살아있지만은 이 호흡이 내가 건강하기 때문에 지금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호흡은 누구의 손에 있느냐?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이십삼 절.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모양으로 우상을 바꾸었느니라. 자, 여기 하나님을 알되, 이거는 누구에게 얘기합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지금 이런 짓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세상 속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는 이런 신성 모독에 맞서고 분별하고 그 부류에 자신들도 모르게 들어가는 것을 우리는 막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선 세상의 암묵적인 신성 모독은 이 언어의 습관보다 훨씬 더 심각하고 우리 사회 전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거부하고 온갖 다른 우상에게 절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말, 우리가 말이 거듭나야 돼요. 그냥 우리가 하나님의 그 영어든지 뭐든지 그 하나님의 이름을 해갖고 우리가 그런 상황에 쓰는 거 우리 쓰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벨사살 왕이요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하는 말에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에게 지금 하는 얘기라는 거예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 그리스도라는 칭함을 받는 사람들이 이것을 다 알고 나서도 이렇게 하지 않을 때 벽에 지금 쓰여지는 그 심판의 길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드디어 수수께끼 같은 단어들에 대한 해석이 주어집니다. 기록된 글자는 뭐냐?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저기 이 무게를 재는 그 단위의 그 종류예요. 그러니까 뭐 큰 뜻이 있는 건 아니고, 메네라는 단어는 세다, 조사하다, 지정하다는 거야. 지, 그러니까 의미로 무게를 다는 단위를 얘기하는 거란 말이야. 그 데겔은 저울로 달다, 측량하다 의미로 저울에 올려 무게를 달아본다는 거예요. 우바르신이라는 갈라지다, 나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벨사살의 행동들의 무게를 재려고, 네가 한 걸 재려고, 무게를 재려고 거울에 저울에 달아보니 하나님의 뜻하신 것에 미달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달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느냐, 우바르신, 갈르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를 빼어서 갈라지게 하겠다는 것이 지금 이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의 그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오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 어떻게 됐느냐? 그날 밤 술잔치하고 벽에 쓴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의 다리오가 육십이 세였더라 라고 다니엘서 오 장은 말씀을 합니다. 그날 밤 하나님의 심판이 즉시 임했다는 것입니다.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고 그의 나라가 메대 사람 다리오에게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은 다리오가 맞았을 때도 그때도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이에요. 자, 다니엘서 사 장과 오 장은 우리에게 인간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에 관하여 우리가 질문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누가 다스리는 것에 관한 질문에 대해서는 분명히 하나님이 다스리고 모든 인간의 권위는 그분께 복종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사 장과 오 장은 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의 다른 질문은 하나님께서 왜 느부갓네살과 벨사살을 이렇게 전혀 다른 방식으로 대하시는 이유에 대한 대답이 있습니까? 대답을 찾을 수 있습니까? 똑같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있던 사람인데 벨사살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방법과 느부갓네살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왜 한 사람은 겸손하게 하셔서 회개와 은혜의 회복으로 이끄시고 다른 사람은 수치를 당하게 하시고 경고한 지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에게 파멸과 멸망을 내리셨는지. 그리고 이 두 사람에 관한 다니엘의 생, 타, 태도도 생각해보면, 역할도 생각해보면 다니엘은 두 정부에 모두 관리로 임했지만 정부를 섬김으로써 하나님을 섬긴다고 생각했는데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의 심판을 피할 수 있기를 바라며 경고하고 그에 대해서 반응을 하고 도전을 해줬지만 벨사살에게는 하나님이 돌이킬 수 없는 심판에 대해서 경고와 호소도 없이 그냥 말씀을 전하고 그대로 즉각 심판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인내나 혹은 회개가 가능한 시간이 오래전에 지나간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바벨론이라는 거대한 제국이 하루 저녁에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바벨론 제국을 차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제국도 어떤 권력도 인간이 만들어낸 것 중에는 여러분 영원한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권력만 그렇겠습니까? 우리에게도 영원한 것은 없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 속에서 수없이 많은 제국들이 무너지고 근대에 들어와서는 소련이 무너지고 동독의 장벽이 무너진 것은 여러분 봤습니까? 여러분이 태어났을 때 일어났나? 아니죠. 하지만은 또한 세상에서 유일한 분단국가 우리나라입니다. 한국입니다. 이 북한이 어떠한 모습으로 무너질지는 알 수 없지만은 북한도 영원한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한 나라가 세워지고 무너지는데 필요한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은 뭐냐? 하룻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만이 여러분 영원할 뿐이고 하나님의 일만 남아있다는 것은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기억해야 되고 배워야 할 것입니다. 우리들도 특히 여러분들은 다니엘처럼 마지막 날까지 시들지 않는 그런 나이가 팔십이 됐지만은 청년의 신앙으로, 여러분 얼마나 멋있습니까? 팔십이 됐는데도 상 준다 그러니까 그 다 필요 없다. 너나 가져라. 이거 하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우리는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고 하나님이 쓰시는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주신 이 젊음, 인생, 물질, 시간, 이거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사용하시고 주님의 정말 사랑받는, 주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주님이 귀히 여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니엘서 오 장은 역사를 주관하신 역사의 주인공이 하나님이시며 그 역사의 주인공이시며 우리의 삶의 인생에 다스리는 주인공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오직 하나님만이 영원한 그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올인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를 드리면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